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아, 보고 계시는 배추는 이제 구월 오일 날 늦게 심은 배추고요. 지금 현재 아, 결구가 아, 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아, 배추를 늦게 심었는데 오늘 시월 십이일입니다. 아, 늦게 심은 배추치고는 지금 현재 작황 상태가 아주 아, 좋습니다. 여기 늦게 심어서 제가 비료를 세 번을 지금 줬습니다. 이렇게 비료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하얀 게 비료인데요. 아, 실험적으로 요소 비료를 두 번을 줬습니다. 요소 비료를 원래 아, 배추를 심고 한 십이, 십 일에서 한 십오 일 어, 정도 사이에 아, 일 차적으로 요소 비료를 주시는 것이 좋은데 일 차, 이 차 요소 비료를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늦게 심어서 아, 빨리 키우기 위해서 했는데 지금 현재 약간 아, 적중률이 좋았습니다. 아, 재배를 하다 보면 다양한 자기 밭에 맞게 재배하시는 것이 중요한데, 아, 보통은 이제 요소 비료를 일 차로 주고요. 이 차는 요소 비료와 플러스 이제 염화가리 이렇게 주시거나 복합 비료 주시면 되는데, 아, 늦게 심었지 않습니까? 보통 팔월 말에 지역별로 차이가 있지만 팔월 말에 심는데, 아, 저희는, 아, 이 밭에는 이제 구월 오일 날, 아, 늦게 심어서, 아, 일 차 심었는 배추보다 또 주위 분들이 많이 또 필요도 하라 해서 더 추가로, 어, 심었습니다. 추가로 심었고, 어, 요 귀여운 벌레들도 요 지나가네요. 무당벌레네요. 오, 진딧물 먹는 무당벌레. 자, 그래서 늦게 심은 만큼 관리를 더 철저히 했습니다. 배추 보면 다르지 않습니까? 배추가 깨끗하고 아주 좋아요. 아, 그래서 일 차 요소 비료를 주고 이 차 요소 비료를 주고 지금 현재 삼 차는 아, 복합 비료를 주려고 합니다. 늦게 심었기 때문에 보통 비료를 한 이 차까지 텃밭에 주시는데 일 차 요소, 이 차 복합인데, 아, 저희는 지금 현재 저는 아, 삼 차까지 이 밭에 줍니다. 왜냐, 늦게 심었기 때문에 아, 비료를 이제 충분히 많은 양을 주려고 하고, 지금 현재 비도 자주, 지난주까지 비가 자주 왔습니다. 왔, 왔지만, 아, 보면, 어, 여기 또 뭘까요? 이거 메뚜기도 있네요. 아, 지금 현재 결구가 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 저는 원래 배추를 단을 묶지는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이 결구되는 시기에 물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내 토질이 사질 토, 토질인지 토질을 잘 파악하시고 물을, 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어, 물 주실 때도 너무 물을 아, 뿌리까지 충분히 주시되 너무 자주 물이 계속 있으면 또한 아, 배추가 아, 무름병의 주 원인이 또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물을 충분히 주시고, 지금 현재 고랑에 이렇게 보면 흰 비, 그 비료가 남아 있지 않습니까? 아, 비가, 그 비가 올 때, 아, 고랑에 아, 주셔도 되고, 비료를 지금은 아, 너무 결구가 되는 시기에는 요소비를 주시면 안 됩니다. 요소비를 주시면 배추가 약간 물러줄 수 있어서 복합비료 한 지금 결구가 요 정도 된다면 마지막 삼 차 복합비료 주시고 비료는 마무리 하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결구가 되는 시기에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이제 줄기, 여기에 이제 물을 너무 적게 주거나 비료기가 적거나 크는 상태가 늦어서 얘들이 나이만 실제만 그 배추 나이만 많이 먹고 하면 큰 상태가 원활하지 못하면 죽노 현상이라서 배추가 질기고 맛도 없어서 드시지를 못해요. 그래서 물이라든지 어느 정도의 그 성장할 수 있는 비료라든지 주셔야지만 배추도 맛도 있고 김장했을 때도 배추 단도 크고 맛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배추가 이렇게 보면 결구가 되려고 빵빵하잖아요. 지금 빵빵한데 요 시기에 물을 많이 요구됩니다. 그래서 밤마다 다르고 지역마다 다르고 지금 날씨가 우리 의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이십이 도, 이십삼 도쯤 오늘 날씨가 그런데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비료나 이런 거 줄 때 아침에 주시고 물을 주는 게 좋고, 지금 밤 기온은 또 뭐 십 도 밑으로 내려가 춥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침에 해가 약간 있을 때 한 아홉 시나 열 시 대가 물을, 물이나 윗비료 주시고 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시기에도 마지막으로 약을 한번 더 쳐주시든지, 안 그러면 깨끗하면 약을 굳이 안 치셔도 아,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나중에 어, 약을 한번 더 칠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아, 실제적으로 지금 배추가 깨끗해요. 깨끗하고 하, 하지만 아, 마지막까지 날씨가 그렇게 원래 많이 춥지가 않기 때문에 아, 비료도 이제 늦게까지 많이 주었고요. 또 서리도 늦게까지 그 늦게 평, 평년보다는 좀 늦게까지 서리가 내릴 것 같아서 아, 늦게 심었는 건 작황이 좋게 하기 위해서는 아, 윗거름, 윗비료를 아, 주시는 것도 좋고, 또 물도 계속 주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최고 그 암만 친환경으로 진다해도 요즘 우리 농약이 살포를 하고 칠 일 되면 자연 분해가 됩니다. 그리고 배추가 나중에 추워지면 아, 실제적으로 약을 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는 날씨가 많이 더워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나중에 적기를 맞춰서 농약을 한 번 더 살포할 계획입니다. 배추 단위 참았죠. 늦게 심어도 얘들이 그 배추도 조생종이 있고 그 종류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 모종을 구입할 때 저희는 여기 이제 늦게 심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포트에 배추를 어 모종을 구입했는데 조생종 모종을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좀 빨리 크는, 어, 수확을 빨리 할 수 있는 했는데, 아우 지금 너무 좋아요. 잎 보십시오. 지금 너무 좋고 너무 좋습니다. 물관리 지금 끝까지 물관리 지금 결구가 되는 이런 시기에 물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물관리 잘 해주시고, 아, 농약도 한 번 더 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날씨가 지금보다 더 추워지거나 그리고 결구가 완전히 이루어졌을 때는 이제 어, 비료, 농약은 전혀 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지금은 이제 요 정도 되면 저는 윗비료는 이제 그만 줍니다. 물만 관리를 잘 할 계획이고요. 아, 물은 될 수 있으면 아침에 주시는 것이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고, 요 정도 크면 아, 비료 안 주셔도 되고, 요거보다 작으면 아, 비료 한 번쯤 더 주시는 것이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농사의 신 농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